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많은 왕들의 모습이 증거됩니다. 특별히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를 쭉 보면서 아, 왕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알 수 있는데, 그 왕들에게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의 어머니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어머니의 이름을 기록할까? 왕들의 육적인 통치나 그러한 기반들은 자기의 아버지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또 영적 색깔은 또 어머니를 따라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머니가 누구였는지 이 부분을 명확하게 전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솔로몬이 자신의 아내를 맞이하는 경우였죠. 솔로몬은 어, 이방 나라들과 화친의 하나의 모습으로 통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아들들은 영적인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육적인 이방 신들의 섬기는 엄마들을 통하여서 그들의 신앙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뭐 그것을 핑계 아닌 핑계라고 볼 수 있지만 자신들의 어머니가 어떠한 믿음의 길을 가느냐에 있어서 그 자녀들이 그 믿음의 색깔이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여호, 어, 여호사밧 왕 같은 경우는 이 여호사밧 왕 같은 경우는 그래도 믿음 안에서 철저히 나간다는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아들을 아합의 딸과 결혼시킴을 통하여서 그 이제 일가가 그의 자녀들이 완전히 진멸의 위기까지 당하게 됩니다. 이 아달랴, 그건 참 대단한 여인이죠. 자신의 어머니 이세벨의 모습처럼 정말로 어쩌면 좀 혈기가 있고 이 다윗 왕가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누구입니까? 자신의 손자였다는 사실이에요. 그 손자들을 싹 죽이려고 했던 그것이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이런 일을 가능했을까? 이것은 사람의 탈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항하는 그러한 영적인 악한 영에 붙잡혔기 때문이란 거예요. 이십이 장 십 절을 봅니다. 이십이 장 십 절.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예, 참 무서운 사건이죠. 자기 아들이 죽은 사건.
북이스라엘에 갔다가 어쩌면 아달랴의 조카이기도 하지요. 그 조카와의 이 전쟁에 참여했다가 자신의 아들이 죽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과 자신의 손자들의 관계는 무슨 관계입니까? 아들이 죽은 사실, 이제는 다윗 왕가를 끝내야겠다는 그런 어둠의 역사이겠죠. 그래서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라고 자신의 손자들을 싸그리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죠. 십일 절이요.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아멘. 모든 이제 다윗 왕국의 씨가 진멸당할 위기 속에서 한 여인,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숨겨줍니다. 지금 상황이 급박하게 진행되는 상황 속에서 그가 영적인 기치를 일으켜내서 요아스를 숨겨서 그것도 이제 성전에서 칠 년의 시간을, 육 년의 시간을 숨겨두고 이제 이 아이를 양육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끝나는 것 같죠. 이제는 끝났어 라고 사람들은 야, 어떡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여호사브앗이 자신의 조카인 이 요아스를 숨겨줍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모든 것이 끝났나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거룩한 씨앗을 준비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보면 안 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십 절 말씀처럼 유다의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영의 눈을 열고 보면요, 아니라는 거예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죠. 엘리야도 이 아합 왕 시대에 살았던 엘리야도 아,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계시지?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어떻게 바알의 선지자들은 이렇게 득세하고 하나님을 섬기던 선지자들은 다 죽임을 당했을까? 그래서 엘리야의 고백 속에 보면 여호와여, 이제 내 목숨도 그냥 걷어주세요. 여호와를 향한 선지자들은 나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이 짐을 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생명까지 걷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야, 너 혼자가 아니야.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의 사람들이 있는 거야. 이 칠천의 사람이란 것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해서 칠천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수요.
칠이란 완전한 숫자 속에서 천이라는 이제 셀 수 없는 그런 무리들이 일어난다. 걱정하지 마. 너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를 남겨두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들이 이 여호사브앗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러한 디딤돌이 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어떡하지? 끝났나? 아니에요. 여호사브앗 그 한 사람의 공주, 이 사람이 자신의 조카 요아스를 살려주는 그런 피신시키는 숨겨두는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의 계보는 오늘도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변을 보면 없어 라고 할 수 있죠. 아니요, 나 한 사람이 되면 되는 거예요. 요즘이 이래요, 요즘 저래요 하면서 우리는 환경을 탓할 수 있지만 아니요, 내가 온전한 믿음으로 나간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꿈꾸고 소망하고 비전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늘 환경을 보게 만들어요. 주변을 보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외로움을 만들고요, 고독함을 만들고요, 스스로 자포자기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야. 너 한 사람이도 괜찮아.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도 이루으셨고요, 노아 한 가정을 통해서도 이루셨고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 온 인류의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신앙이 믿음 안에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이 요아스의 삶을 보면요, 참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를 보게 돼요. 요아스는 자신의 이 고모부인 여호야다의 이 보호 아래서 왕이 됩니다. 왕이 되어서 그가 통치를 할 때는 초반기에는 참 좋게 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수축하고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가 이제 이십사 장 이 절입니다. 사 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아멘. 고모부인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갑니다. 영적인 이제 중보자로서 도움자로서 그를 이끌어주는 사람으로서 잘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다가 죽은 뒤부터 갑자기 돌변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더라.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이 삶을 한마디로 요약할 때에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았기에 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왕의 묘실에, 여러 왕의 묘실에 안장되는 그러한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십칠 절이요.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이게 문제죠. 이게 문제예요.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을 합니다. 왕을 높여줬다는 얘기죠. 왕을 칭송했다는 얘기죠. 이제는 이 요아스도 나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여호야다란 제사장 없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생각으로 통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방백들이 와서 그를 높여주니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내 생각, 내 방법이 앞서게 됩니다. 교회가 은혜로울 때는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교회가 다 단계가 있더라고요. 이제는 중직자들이 되고 이제는 교회 안에 장로님들이 세워지고 막 하다 보면 놓쳐버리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의견과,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보다는 회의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순간 그 교회는 이제 경고등이 들어오는 겁니다. 중직자들이 기도하는 삶을 좀씩 조금씩 놓쳐버리고 회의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 시작하는 순간 교회는 인간의 방법으로 넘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교회는 그래서 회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비례를 이루느냐, 어떻게 서로 중함, 무엇을 중하게 여기는가, 이걸 보면 아, 이 교회는 그런 교회구나라고 알게 되는 거예요. 여호야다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묻기를 시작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지만 육신의 생각은 사망과 멸망입니다. 이제 여호야다, 요아스가 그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와서 자기에게 절하고 그를 높여주니까 십팔 절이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아멘. 육신의 죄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요아스 육신의 죄 졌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문제가 더 큰 거예요. 우린 영적으로 아니 그럴 수도 있지라고 말합니다. 아니요. 영이 무너지는 순간 육신의 삶은 끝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육신만 잘 되면 아, 뭐 잘 되겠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믿음으로 세워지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그가 하나님을 버리니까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로 인하여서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그에게 그냥 끝냈을까? 아니지요. 기회를 주시죠. 기회. 그 기회가 뭡니까? 십구 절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아멘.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말씀을 주시는 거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다른 믿음의 사람들 통하여서 나에게 경고를 주시는 겁니다. 경고는 은혜입니다. 왜요? 경고는 듣기 싫지만 은혜예요. 이 경고를 통하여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요아스가 듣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히든 카드를 내놓으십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사촌지간이겠죠. 자신과 함께 커나갔던, 아니면 이 나이상으로 보면 이 스가랴가 훨씬 더 나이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렸을 때 이 스가랴와 함께 놀면서 스가랴가 그를 보호해주고 여호야다 제사장이 스가랴를 통해서 얼마나 얘기했겠습니까? 이 아이는 왕이 될 거야. 너가 잘 보살펴줘. 사촌형으로서 이 요아스를 어렸을 때부터 같이 성장하면서 잘 보듬어주고 돌봐주고 하면서 성장했을 것 같아요. 그러한 스가랴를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그를 꾸짖습니다. 이십 절이요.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이 되어서 다음에 보니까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라고 말합니다. 백성 앞에서. 왜요? 왕이 말을 듣지 않잖아요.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이 요아스를 책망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돌이키기 원하셨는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비장의 카드, 자신의 사촌인 스가랴를 감동시켜서 백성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요아스 왕에게 하는 말이죠. 이 말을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굉장히 기분 나쁜 말입니다. 혼자 와서 독대한 것도 아니에요. 백성들 앞에서 왕의 체면을 구겨버렸습니다. 이것을 은혜로 받아야 합니까? 아니면 기분 나쁘게 받아야 합니까? 요아스는 은혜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기분 나쁘게 받았습니다. 알만한 사람인데 왜 나한테 이럴까? 이게 뭐야? 사촌형 속으로 좀 웃기고 있네. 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나 왕인데. 자기가 뭐라고 하면서 화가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아스의 선택입니다. 이십일 절이요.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하나님의 선지자를 그것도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무서운 삶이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사람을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이때만요? 아닙니다. 이때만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지금 벌어진 일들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천중앙교회에서 어, 원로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원로 목사님이 찾아뵙고 이런저런 말씀을 듣는데 자신의 살아온 시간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아십니까? 하면서 그 은퇴하신 연로하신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자기는 예배드리다가 넥타이 이것도 잡혀봤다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 교인들이 드셌다는 거예요. 자기와 뜻이 맞지 아니하면 성전 안에서 목사님에게 막 이 소리 저 소리 막 어떤 경우 욕도 하고 막 별소리 다 있고, 그러면서 때로는 강단에서 목사님을 끄집어내리기도 하고, 이러한 것이 은혜로울 때는 좋은 교회였지만 자신의 뜻과 틀리면요, 교회 안에서 스가랴처럼 돌로 쳐 죽이지는 않지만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은 분열과 다툼이 일어났는데요. 우리가 왜 그러한 결과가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듣기 싫은 거예요. 나는 옳은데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나는 할 만큼 하는데 왜 하나님이 이러는 거야? 요아스 왕은요, 할 만큼 했어요. 그가 살아온 날들을 보면요, 여호와의 성전을 수축하고 보수하면서 그가 믿음을 보면 아, 그걸 잘했네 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성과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느 정도 자리에 섰을 때 그는 하나님을 버리고 내 생각이 앞서는 신앙, 그 모습 속에서 자신을 향해 꾸짖는 자신의 이 사촌이었던 스가랴까지도 돌로 쳐 죽여버리는 그러한 참 극악무도한 영적인 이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회개가 아니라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했어 라고, 왜요? 거짓에 붙잡혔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도행전교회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잃어버리지 않고 늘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는 것은요, 내가 한 건 없다는 거예요. 오직 믿음의 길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는 겁니다. 내가 헌신했어요. 내가 충성했어요. 내가 이만큼 이루었어요. 이걸 이야기하는 순간 어느 순간에 교만은 내 안에 벌써 둥지를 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는 사라져야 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